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일어난 남자 일어나 정노아입니다. 아직 백수입니다. 분위기 전환 좀 하려고 머리카락을 커팅을 좀 했습니다. 예, 옛날에는 제가 막 이게 어떤 사람들이 이 분위기 전환한다고 머리 자른다고 하면은 야, 분위기 전환하는데 뭔 머리 자르냐, 병신이야? 이랬는데 이제는 그분들의 마음 좀 알 것 같네요. 죄송합니다. 최근에 저희 저스트펑 크루 같이 속해 있는 애경이 형이 저에게 <laughs> 이 피규어 하나 더 선물해줬거든요. 예, 제가 많이 외로워 보인다고 불쌍하다고 이렇게 선물을 주셨는데 차라리 그냥 인형 같은 걸 선물해줬으면 어떨까 싶네요. 예. 자, 일단 선물을 받긴 했으니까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가 붙어있어가지고 이게 일단은 <laughs> 아, 근데 이 친구 안 나오네? 어? 이거 어떻게 꺼내야 되지 이거는? 일단은 이게 머리가 없네. 아, 머리가 이렇게 따로 이렇게 오는데, 씨발, 이거 맞냐 이거? 이게 어린애들이 보면 좀 놀랄 것 같은데 이거. 자, 이게 완성된 모습이라고 하는데 일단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드리자면 저 피규어 그렇게 좋아하는 편 아닙니다. 그냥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laughs> 피규어를 이렇게 선물을 받게 되네요. 어? 그만 주세요. 예? 이렇게 피규어들을 보고 있으니까 옛날에 제가 산업체 했을 때 시절이 생각이 나네요. 제가 그때 당시에 산업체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었거든요. 제 상사가 저 동갑내기 뚱뚱한 친구였는데 그 육중한 몸으로 뒤뚱뒤뚱 걸어가면서 자신만의 페로몬을 뿌리던 그런 친구였죠. 일단 그 친구의 성격에 대해서 말하자면은 저보다도 더한 사회 부적응자고 청소를 안 해요. 예, 청소 안 하고 자기관리 안 하고 진짜 더러운 그 자체였거든요. 그 친구가 회사에 있는 기숙사에 살았었거든요. 제가 아직도 그게 생각이 나는 게 기숙사가 그 친구의 피규어로 정복이 돼 있었어요. 예, 정복당해 있었습니다. 그 기숙사가 그 친구 혼자 쓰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그 친구 피규어로 다 도배가 돼 있더라고요. 저는 이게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에서 볼 법한 그런 장면들이 여기서 보니까 저는 약간 좀 지금도 생각하면 <laughs> 좀 어지럽긴 한데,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제 저희보다 두세 살 많은 형이 기숙사에 들어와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야, 이 돼지 이게 니만 쓰냐? 어? 이 피규어들 다 부셔버리기 전에 다 청소해라. 알았어? 하는데 <laughs> 그 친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형 진짜 이 피규어 부시면 형 가만 안 둘 겁니다. 진짜로. 그러자 그 형이 그랬습니다. 야, 이 돼지 새끼야, 뭐라고? 어? 너 다시 말해봐. 너 방금 뭐라 했어?
뒤질래? 그러자 그 친구가 대답을 했죠. 형, 제가 형 엄마 욕하면 진짜 기분 좋아요? 예? 기분 좋냐고요? 제가 한번 해드려요. 왜 그렇게 심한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이제 같이 기숙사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 사이를 중재를 해줬었는데 <laughs> 그때 <laughs> 그 친구와 그 형이 맞짱 뜨면은 그 친구가 이길 것 같았습니다. 왜냐면은 그 친구는 이제 덩치가 좀 있는 친구였고 그 다음에 그 형은 좀 마른 형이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이 친구가 만약에 이 형을 덮쳐버린다면은 그냥 게임 끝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형을 지킨 거죠. 아, 어쨌든 이 피규어를 보니까 예전에 그 친구 생각이 나네요. 미친. 자, 아무튼 그 이야기하다가 좀 길어졌는데 오늘 일정 어떻게 되냐면 날씨도 좋고 하니까 한강 가서 운동하고 그 다음에 오랜만에 코너를 좀 갈까 합니다. 자, 그러면 준비하고 바로 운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유튜브 하기 진짜 존나 어렵네. 자, 이렇게 운동하려고 서촌에서 왔는데 날씨 왜 이러냐? 왜 이렇게 흐리냐? 누가 저주했지? 어? 자, 그러면은 이제 몸 풀고 운동하기 전에 오랜만에 댓글 읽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 형은 멀쩡하게 생겼는데 왜 제가 어때서요? 형 연애하지 말고 운동만 하자. 뒤질래? 이 형아 back hug하고 귀 만지고 싶다. 이 형 보면은 아랫도리. 자, 이런 새끼들은 뭐하는 새끼들이냐? 어? 진짜 뭐하는 새끼야? 어? 이게 왜 이렇게 인간 백정들만인지 모르겠네. 어? 제발 그러지 좀 마. 저 안 그래도 지금 힘들거든요. 제발 저를 힘들게 좀 하지 마세요. 네? 자, 그러면은 몸 풀고 바로 운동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일단 운동 끝나고 가고 있는데 아쉽게도 번호는 따이지 못했습니다. 예, 왜 안 따이지? 이게 제가 만약에 이성이었으면 무조건 땄을 것 같거든요. 근데 왜 안 따이는지 모르겠네. 일단 저녁으로는 파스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성분들이 파스타나 그런 거 정말 좋아하시거든요. 그러니까 국밥이나 그런 거 처먹으면 안 돼요. 예? 이 모쏠들 특징이 국밥 먹으러 가지 않단 말이야. 니네가 그러니까 모쏠인 거야. 알았어? 물론 저도 아직 연애를 해본 적이 없지만요. 예, 일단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성들과 같이 파스타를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파스타집을 가려고 했는데 파스타집이 오늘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국밥 먹으러 왔는데 국밥도 괜찮죠? 예, 국밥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국밥 먹으러 왔는데 와, 진짜 때깔 봐라. 응? 공깃밥 하나 더 시켰습니다. 원래 국밥 먹을 때 공깃밥 4개는 먹어야 되거든요. 가시죠.
자, 코인 노래방 왔는데 지금 옆방들 다 열창하네요. 제가 원래 코인 노래방을 일주일에 보통 한 5번 정도 갑니다. 근데 백수 하면서 여건이 안 돼가지고 제가 거의 막 한 달에 한두 번밖에 못 가서, 아니 노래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어떻게 하지? 집에 가야 되나?
다시 내게 돌아와 너를 떠나보내고 후회하고 있는 내게 할 수 없음이 나에게 너무도 커다란 아픔인 걸 아니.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는 너, 그건 하나도 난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를 위해. 떠날 거야.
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크를 사왔습니다. 운동 끝나고 국밥 먹고 그 다음에 코너까지 갔다 오니까 이게 제가 국밥을 먹었어도 이게 허기지더라고요. 일단 좀 먹겠습니다. 네. 제 생각인데 제크만큼 완벽한 과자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자극적이지도 않고, 그리고 자, 만약에 허기질 때 이거 먹으면은 에너지가 잘 보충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리고 좀 뻑뻑하잖아요. 이 제크의 묘미가 진짜 입 안에 가득하게 뻑뻑하게 먹는 게 그게 제크의 묘미거든요. 봐봐요. 제크를 두 개를 먹는 거야. 어? 봐봐.
아이, 뒤집어. 일단 이번 달엔 최대한 구독자 1만 명 달성한 거, 그거를 최우선으로 목표를 잡고 있고, 그 다음에 일자리 <laughs> 구하는 거야. 예. 알바를 이제 본격적으로 구해야 되는데 알바 구하는 거 그게 두 번째 순위고, 그 다음에 이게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좀 여러 가지 컨텐츠를 좀 시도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생각만 해왔던 그런 컨텐츠들을 한번 현실로 이끌어 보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물론 제가 이제 어떤 컨텐츠를 할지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데 지켜주세요. 네? 그래서 좀 댓글에 막 정국이 형 왜 연애 못하고 있냐, 어? 얼굴은 잘생겨가지고 멀쩡히 생겼는데 왜 그러냐, 결혼 못할 것 같다 이러는데 말이 쉽지 이 새끼야, 어? 자, 어쨌든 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예? 제가 오늘 할 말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이 재밌었으면은 아우씨 죄송합니다. 댓글 좀 달아라. 어? 오케이, 이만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